제가 타고 온 비행기. 어, 어, 그럼 어디 뭐 하는 거야? 내리고 있어요. 예! 셋! 잘했다! 잘했다! 호! 자, 프린스 새끼랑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집 나온 돼지. <laughs> 집 나왔어요. 어, 쟤도 탈모 준비 중이네요. 대가리에 정수리가. <laughs> 네, 지금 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 라오스 갑니다. 비엔티안으로. 지금 아침에 빨리 나와가지고 한데 어, 공항 안은 한적하네요. 자, 간단하게 제가 살을 반쪽을 빼가지고 데리고 오겠습니다. 라오스 갈 때는 대부분 라오항공 타는데요. 어, 어쨌든 오늘은 B, 톨게이트 B에 라오항공 쪽 앞으로 왔습니다. 예쁜 사람 한 명도 없고요. 가게 상점 조금 있어요. 바람돌이 라오스 갑니다. 프린스하고. 프린스 어제 아, 얼굴이 처치한 것이 뭘 했네요. 했어 했어. 자, 여기는 무슨 항공인데 사람이 많지? 어디 가지? 여기는 어디? 중국 뭐라고 많이 써졌는데 라오 항공입니다. 라오 팍세 경유한서 비엔티안으로 가는 항공. 사람이 요거밖에 없어요. 라오스 거의 안 가나 봐요. 호치민에. 저기서 수화물 검사하고 있습니다. 검사하고 퍼 하나 먹으러 갈랍니다. 진짜 조금 팍세 경유해서 가는 거거든요. 자, 배고파서 어, 출국장에서 이거 먹고 있는데요. 진짜 비싸요. 밖에서, 밖에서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너무너무 비쌉니다. 다 유에스디 달러고 십사 달러. 세상에 퍼가 이만 원, 삼만 원. 미친 거 아니야? 미친 것 같아요. 퍼가 십사 달러, 삼만 원. 아니, 삼만 원이야? 이만 얼마. 음, 미친, 미쳤어, 미쳤어, 진짜. 아, 저기 보면 퍼가 이십, 이십삼 달러. 미친 겁니다. 꼭 밖에서 드세요. 여기 오지 마세요. 햄버거도 이만 원 합니다. 진짜 진짜 비싸요. 미친 나라 같아요. 어떻게 이렇게 비싸지? 미친 거 아닌가?
햄버거 얼마라고? 진짜로? 얼마? 몇 달러 그러니까. <laughs> 아유, 무슨 여기가 유럽도 아니고요. 진짜 미친 것 같습니다. 여기 포 보면 이십삼 달러가 말이 됩니까? 이십삼 달러면 얼마냐? 어? 이십삼 달러 삼만 원이지. 그럼 밖에서 드시고 오세요. 진짜 미친, 미친, 미친 나라입니다. 미친 나라. 아, 미친놈들 같아 진짜 여기는. 정신 나갔어. 이 비행기 지금 출국장에 대기하고 있는데 베트남 airline 내리고 있습니다. 까요? 어, 잘하고 있네요. 어, 잘했다. 프로펠러 비행기. 제 남자친구랑 같이 여행 가고 있습니다. 진짜 기분 더럽습니다. <laughs> 너도 기분 더럽지? 가서 기분 좋, 좋아질 수 있지 않냐? 가서? 아, 머리가 참합니다. 착한, 착한 사람이죠. 맛만 없으면 진짜 욕 하려고 그랬는데 맛은 있네요. <laughs> 맛 있지? 딱 봐도 맛 있다. 냄새만 맡아도 딱 알겠다. 그나마 맛은 있습니다. 그래, 어, 뭐가 많이 생겼네요. 사, 뭐냐, 영어. 오, 큰데? 뭐 그냥, 뭐 그냥 일반 뭐 파는 거지? 어, 사스코샵? 일본 거지? 일본 아니냐? 근데 요즘 인테리어는 깔끔하게 잘하네. 그지? 어, 살 건 없지. 우리도 살 건 뭐 있어. 세스코 방역이나 해야지. 여기는 싸지? 여기 퍼 얼마냐? 스타, 스타 카페 맞지? <laughs> 똑같냐? 어? 똑같아? 아, 아무데나 먹을 수 있지. 팔 달러, 십 달러. 거기보단 낫네. 자, smoking room. 자, 여기 막 들어오시면 우측에 꺾으시면 여기 오른쪽에 있습니다. 오, 옛날보다는 좀 깔끔해졌는데 smoking room이? 오, 광경입니다. 라오 항공. 사람이 많이 없어요. 라오스, 라오스 항공입니다. 귀엽다. 와, 진짜 귀엽다.
계단 다섯 개 끝.
나 이렇게 처음 타본다. 와, 프로펠러 비행기입니다. 아, 열렸습니다. 라오스 항공. 라오스 항공. 야, 여기 서봐 임마. 예. 어디 가냐? 진짜 이상하네. 진짜 애가 정신 못 차려요. 프로펠러 비행기입니다. 프로펠러. 어디 가요? 라오스. 빡세. 빡세게 가야죠. 아, 시작부터 빡센데요, 이게? 이네요, 빡센 비행기. 아, 예. 자, 금호고속 버스가 인데 어디 가세요? 광주 가세요? 예, 금호고속. 어, 이, 아이고.
진짜 귀여운 금호고속버스 라오스 항공을 탔습니다. 총 팔십 좌석밖에 사람이 없다고 했는데 만석입니다. 만석 팔십 명밖에 못 타요. 이렇게 이렇게 딱 제 뒤가 끝입니다. 라오항공에서 주는 기내식은 아니고 그냥 뭐 간단히 줍니다. 뭔가 보게요. 샌드위치 같네요. 샌드위치. 이거 하나, 둘, 샌드위치입니다. 샌드위치. 입국 신고서입니다. 입국 신고서. 네, 이렇게 돼 있어요. 자, 뭔 말인지 잘 모르신 분은 자, 이걸 참고하세요. 제가 이렇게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네, 여기서 팍세 가시는 분들은 내리는 것 같습니다. 내리랍니다. 오, 따뜻한데? 오, 다 내리랍니다. 다 내렸습니다. 뭐 안 내리는 거 아니고 내려야 되구만. 자, 여기 라오스 팍세입니다. 그냐? 라오스 팍세? 자, 라오스 항공. 아, 이 비행기 타고 왔습니다. 아, 여기가 라오스 팍세입니다. 팍세.